아, 뭐, 공사네요 여기, 가 어디냐, 면? 캐전서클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왔다. 하면, MRT. 어? 나도 아, 면? MRT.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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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나, 번 MRT 이니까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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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moy dahon. Shit. Hmm. Harap ng amoy. Uh. Nahabit na. Bayan dem sa mata ka. Full dem sa naika chon niya. Antakan na tayo hindi napunta dito. Parang one sa iya lang punta dito. Dito may mga kainan. Ah. Dito parts. Ewan ko ginagawa tayo. Nasa dito tayo kinain, di ba? Oo. Sikat ng buko dito. Oo. Oo, kung nyo yung bitok, kung siya nga 여기는 이제 뭐 꽃나무라고 하죠 어, 이런거 많이 팝니다 사랑사라더라도 <놀람> 아, 다은레스토랑중 있네 비나이 <놀람> 서클이라고 해서 동그란 공원입니다 건너편에 뭐 시청도 있고 그런데 흥미가, 사람이 없네 뭘볼 것이냐고 아기도 딸과 나인디 말랐어요. 야 3년 전인가? cj 자전거 타고 오고 저희 여기서 어 아, 먹었어. 어. 제일 젤랑 많았다 어디가이주말도 되면 여기 또 사람 꽉 찹니다. 피크닉 하러 많이 도고 오데 아니 그니까 비숍. 올라디 또 마사지. 라 사야. 오늘 여기 뭐 하러 왔냐면 서민식베이트 하러 왔습니다. 민식이형이 좋아한다는 서민식 베이트. 여기 m d 들이 좋아할 만한 디자인이네. 말랑카나 에어컨. 랑 커피가 없어. 로컬이 아니네. 야, 도건뭐 스타벅스인데. 아까 뭐 시그니처 a t 사는어지 s i g n a t u 이사포 java 블렌드블렌드가 있는데. 아예 없다. 이나인스 여기는 고딩들 같은데 비싼 커피를 막 마시네. 아 제대로 필리핀 로컬 바이브를 느끼수 있는 여기. 일단 나무가 미쳤어 와. 블랙커피, 탑스닐라과일랑 비눗버터 시그니처를 시켰지만 별거 없네요 로컬 아이스 <laughs> 이 카페에서 쓰는 얼음이 아니고 로컬 식당 가면 나오는 동그란 얼음이네 혹시나 뭐 마닐라 와서 심심하신 분들은 여기 오케이. 놀러 오시는 거 좋은 것 같습니다 핼핀 사람들의 이 saan mo chop the person there. Sobrang peaceful dito <laughs> oh lalapat ano weekdays tapat hmm. ano dalay yung baon. ah uh, oh Ma may mga picnic pwede na picnic bobbers talo ako naman bata wow wow 빵이 바이 엑셀스에 좀 봤다. <laughs> 미래가 밝은 애들이기만 아죠 이게, 이게 로컬 놀이터입니다, 여러분. 애기들 노는 곳. 이 밖에는 뭐, 젊은 친구들피크닉하고여기는 저번에 왔을 때 이거 없었는데. 와우, 못 가시발라네요.

Hindi okay. ka papasok? Hindi. Bakit? Hindi. May garbage. Takot sa kal. Takot sa kal. Paano ka pasok ng shopping mall? Takot sa kal. Anong gusto rin? I-close. Siyempre, magkakita ko. I-date ka na sa amin. May dami din nag-date dito. Oo. Ito bagong siya? Oo, bago. 야, 저건 완전 푸세식 느낌인데. 화장실을 새로 지었네요. 새로 지었지만, 뭔가 오래된 느낌. 좋네요. 어. 소변도 시원하게 나오고, 화장실 문제 없습니다. 저게 이전 화장실 같은데, 와, 저기는 좀 빡센데. 필핀도 바뀌긴 하네요. <놀람> Hindi naman, kasi marami din tao dito pag gabi ah. Ano yan? May CR, hmm. she, diba, my CR. Oh, na Kaya siya may kimano. Diba? Pare-pareha. Kaysa CR. Oo, ganda na nga eh. Ayan, may CR na naman. Pero hindi pa ata ayos. Ano ang nakaisip? Ang dami siya ah. Too much. Oo. <laughs> uh -huh. Diba last time may food stall dito? Mm -hmm. Tinanggal na rin nila ah. Doon na nila nilagay lahat. Ay, wala na nga yung ano eh. 파운테인 파운테인. 공항 노 티난갈로 파운테인아. 많이 바뀌긴 했네. 수미시 베이트는 너무 빨리 끝나네. 밝기 없어. 어, 산에 다이앤이야? 에완. 앰빌레스 타파스라는 애. 데이트. 볼라 파남망 몰 말라피 디토. 아농 SM North. 루피 1,000잖아. 아피금 파운테인 말라. 이거 뭐? 보여드릴 게 많이 없네요, 여러분. 저희 둘이 와서 조금 빨리 끝났습니다. 아니 근데 나랑 타요 수마파이. 어, 빨아드려요. 아무튼 저희 뭔다 사건이래. 아니 뭐지 또. 뭐가 나나 봐요. 음, 그냥 이렇게 나무에 파사브 시 파사브 끝나서 이제 라바스. 파사브 스포트. 이거 다이저스. 야, 이거 안전 불감증. 무서운데? 봐. 벗다가 나니. 어. 댄저러스 봐. 어. 지도 당장 아니고 여기. 마이 부스팅 와, 필리핀지 공사 이습니다러분 그냥 바로 떡볶이 타사갑니다. 여기 오시면 약간 톰프루된 느낌을 느끼실수 있습니다. 로 미션 이빠서블 느낌. 야 그래도 보도블록 다 새로 까네요. 이번에 카인 타이젠, 탄산로브, 마사마시레타이. 정말 여기서 바뀐 게 없네. 5년 전 그대로입니다. 아주 그냥. 현지 많이붐제대로네요 야, 이거 전기 체온도할수 있고. 찌릿찌릿 타네. 아이마이 엘리베이터 빨리 해. 임베 MRT 7. 어. 잡아 이 6년 시나비코5 years ago.

이 비교하면 어떻습니까, 여러분? 뭐 조금 진행이 된것 같긴 하네. 엘베가 있지만 작동 안 합니다. 음. 여기는 약간 순도 59% 로컬 바이브도 느낄 수 있네요. 와. 여기가 필코라고 원래는 여기 좀뭐 상업 건물들이 많았는데. 달았 아, 건물. 역시 이런데 와야지 좀. 사람 사이 냄새가 나네 이거 아직도 있네 이 last t i m 에인 사온 거였어? 그때 왔을 때 이제 중간에 무슨 음료 하는 데가 있었고 여기서 거의 기다렸던 기억이 나네요 백투더풀치에요 완전 사람이 무이상고

감 사가도 이거 후지 애플 하나에 3 5페 소. 근데 진짜 후지 애플 아니고 중국에서 온 걸로 알고 있습니다. 0 3 0 3 140 140 8 30. 만이요 Paano per kilo yan? One. 140 isang kilo na eh. Tretin na lang kuya. Ibae, Kasi ano na yan, masyado mababang na yan. Pero ito ba, ulitong nebo, dahil Okay lang ba yan, mabigat? Uh, hindi, makan. 2 kilos ba ito? Uh, oh, Oo. 2 kilos ano, mahigit. Palanggan. Ito yung koro to. 2 kilo halos. Ito 야, 여기 저녁이 오면 제 쫄리겠다. 아 여기. 아 잠깐이야. 잠깐 봅다니 어? 나도 안 봐야나. 근데 봐도 <laughs> 있어시울까요도있어 무슨? 여기도뭐 이거지겠지. 여기를 그램만 타고 지나가봤지 걸어가기는 처음이네. 아니 뭐, 빠랑 나서 이방 루거 타. 그래. 이왠지느낌상꼬치먹고 오늘 하루를 끝낼 것 같은 소리까지 가면 체력 소진될 것 같습니다 나 나서 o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이나나나나나나나이나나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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츄파라칸 이니테 파스나파스이사노아파 나랑 빌리. 는야팅 날짜. 여기는 저희가 택시 타고 지나갈 때 항상 보던 과일 가게들인데 사람들이 진짜 여기서 많이 사더라고. 가격 확인하면 송만 아플 것 같은데. 마당이 많 50. 그고더 <목소리> 비싸네. 한 단에 20에서 비싸네요. You w a n maize? m 0 0 100. 100. 1이0 100. 100. 100. 100. 1 0 100. 100. 100. 100. 100. 1 0 100. 100. 1 1 1kg인데? 아, 네. 2.04이에코백 가방 때문딱2 키로네요. 아, 꽁사빈이한테. 아, 꽁이 아, 사빈이한테 아, 꽁사빈이한테. 이한테 아, 꽁사 아, 꽁사빈이한테. 아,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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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abudol tayo 30 pesos. Huwag niyo pong yung asawa. May visa po yan. <laughs> Ang galing ko, no? Ang huh? um, bango mo, um, mami. Grass. Um, gusto ko yung ganitong amoy. Oo, kasi yung amoy usok. <laughs> <laughs> Pwede mag-golf dito. Pangya. <laughs> 간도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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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도 나도 나 나도 나도 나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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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도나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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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도 나도 아, 어몬니, no? 아. 음, 아. 근데 나가라뒤 오문이, 너. 아. 나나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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 먹어도 맛있습니다. 짜밥에레탕양도 아, 음, the best 꼬 음, 순상 있습니다. 그리고 제사가 시식 먹어보고 싶다 그래서 시식도 시켰는데 120페소에 와 회전대. 쌀. 아, 와 진짜 맛있게 먹었네. 시식이 왜 이렇게 맛있어?

어쨌든 서민식 레이트는 마무리는 어치와 아이스크림을 해줘야 됩니다. 자 그럼 저희는 이만 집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 꽃치집 너무 자주 와서 죄송하고요. 맛있는 걸 어떻게? 또 생각나면 또 와야지. 저희는 또 다음 네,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음악 하나 봤어? 음서섭나이야 Papasok tapos hindi lalabas. Papasok sa portal. <laughs>